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가장 흔히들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충성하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언제나 그 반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에게도 오히려 더 큰 시련과 공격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진짜 믿음으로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유다의 믿음의 개혁자였습니다. 그는 성전을 정결케 하였고 우상들을 제거하였고 백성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세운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신앙의 역설이 여기 있습니다. 믿음을 지켰는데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기도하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믿음을 세웠는데 세상이 흔들렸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순간들을 경험합니다. 기도하고 헌신하고 예배를 세웠는데 삶은 더 어려워지고 문제는 더 깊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시간입니다. 히스기야는 인간의 힘으로 이 싸움을 감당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싸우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온 나라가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들은 위기 속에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세상의 소리에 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싸우실 때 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위기는 믿음을 드러내는 순간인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충성된 일을 마친 후에 강대국 앗수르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위기를 맞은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믿음의 현실 감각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아무 준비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현실을 정직하게 직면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방백들과 의논하며 성밖의 물근원을 막았습니다. 또 무너진 성벽을 보수하였고 망대를 세우며 무기와 방패를 준비하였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맡기되 그 사람의 몫을 최선을 다하여 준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 방종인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철저히 하나님께 의지하면서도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철저히 감당하였습니다. 그 후에 히스기야는 백성들을 모아 이렇게 외쳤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아멘. 이 말은 백성들을 그저 다독이기 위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선언이었습니다. 세상은 현실을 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현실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는 적의 숫자를 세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 믿으며 나아간 것입니다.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라. 아멘. 육신의 팔은 금방 지치지만 하나님의 손은 결코 약해지지 않습니다. 그분께서 함께 하시면 승패는 이미 결정된 것입니다. 이 말에 백성들이 안심하였습니다. 히스기야의 그 한 사람의 믿음이 그 공동체 전체를 살린 것입니다. 믿음은 개인의 결단으로 시작되지만 그 믿음이 공동체를 세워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평안할 때보다 위기 속에서 진가를 드러내게 됩니다. 문제가 커질수록 하나님의 손은 더욱더 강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처럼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여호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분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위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탄은 믿음을 조롱하며 우리를 무너뜨리려 한다는 것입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군사만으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로 싸웠습니다. 그의 진정한 무기는 칼과 방패와 병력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의 언어였습니다. 그가 예루살렘 성벽을 향하여 조롱하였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의지하느냐? 히스기야가 속이고 있다. 여호와가 너희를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더 나아가 산헤립 왕은 히스기야의 개혁까지 비난하였습니다. 그가 산당과 제단들을 다 없애지 않았느냐? 그런데 무슨 낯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느냐?
이 말은 참으로 교묘합니다. 히스기야는 분명 우상숭배를 없애기 위해 산당들을 철거하였습니다. 그러나 산헤립은 그것을 신앙의 몰락으로 왜곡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언제나 그 진리를 비틀어 왜곡하고 조롱합니다. 그리고 그는 백성들의 마음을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내가 정복한 수많은 나라의 신들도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지 못하였다. 그러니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겠느냐? 산헤립의 신하가 이 말들을 유다의 언어로, 유다의 방언으로 외쳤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알아듣도록 두려움을 퍼뜨렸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단 하나였습니다. 히스기야와 그 백성들의 믿음을 흔드는 것이었습니다. 두려움은 영혼의 호흡을 끊는 독입니다. 두려움이 자리하면 믿음은 숨을 쉬지 못합니다. 오늘날에도 사탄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렇게 기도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자. 하나님께서 정말 너를 도우실까? 너는 너무 약해. 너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 없을 만큼 너무 커. 이 모든 말들이 마음을 빼앗는, 믿음을 빼앗는 언어들입니다. 그러나 진짜 믿음은 이러한 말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그는 조롱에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침묵 속에 기도의 자리로 향해 나아갔습니다. 믿음의 싸움은 언제나 말의 싸움입니다. 세상의 조롱을 들으면 마음이 흔들리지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세워집니다. 두려움이 말하는 세상 앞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 여호와의 믿음을 언제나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 고백이 바로 승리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싸우실 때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더 이상 인간 힘으로 대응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하늘을 향해 부르짖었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아멘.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었다라는 말은 전심으로 온 존재를 걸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무기는 창과 방패가 아니라 바로 무릎이었습니다. 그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아멘. 히스기야는 칼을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한 천사가 움직이자 그 거대한 군대가 무너진 것입니다. 그날 밤 앗수르 왕의 군사들이 쓰러졌습니다. 아침이 되었을 때 히스기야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지만 이미 전쟁이 끝나 있었습니다. 산헤립은 수치를 안고 고국으로 도망쳤고 자기 신전에서 자기 아들들에게 살해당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조롱한 그 입술이 스스로 심판을 맞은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지하는 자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그들을 둘러 보호하시고 그 위에 평강을 세우셨습니다. 결국 여러 나라가 예루살렘으로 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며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돌아갔으며 히스기야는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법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히스기야의 이야기 속에는 믿음의 본질이 담겨져 있습니다. 믿음의 그 길 위에는 언제나 산헤립의 조롱과 그러한 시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킬 때 세상은 우리를 조롱할 수 있고 기도할 때 현실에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싸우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침묵하신 것 같아 보여도 그분은 우리를 위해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하나님을 향해, 그 하늘을 향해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전쟁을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실 때 그 두려움이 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실 때 불가능은 무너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실 때 모든 조롱은 침묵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싸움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면 그 전쟁은 이미 승리한 것이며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곧 평안이 될 것이며 그분의 영광이 우리의 찬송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싸움을 정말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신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전쟁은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임을 믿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늘을 향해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시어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도 주님 동일한 은혜로 일하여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믿으며 나아갑니다. 조롱과 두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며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시며 기도로 싸우는 성도, 말씀으로 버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모든 싸움을 주님께 내어 맡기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싸우시고 주님만이 승리하시며 주님만이 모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